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 구약성경 사백이십이 페이지에서 사백이십삼 페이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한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 일꾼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에게서 건져 내었노라 하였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명씩 여호와 앞에 나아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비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여호와 앞에 이르되 내가 사람이 아니하이다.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지금까지 이스라엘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이 이에 적합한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아멘 하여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그와 자기 집으로 갈 때에 왕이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자기와 함께 가니라.
함께 읽습니다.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는 지난 시간 사울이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아 왕이 되는 사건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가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일은 사울과 사무엘이 일대일로 만난 자리에서 은밀히 이루어진 일이었기 때문에 백성들로부터 공식적인 왕으로 인정을 받고 등극을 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절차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모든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제비를 뽑게 합니다. 제비 뽑기를 통하여서 하나하나 추려나가다 보니 결국에는 베냐민 사람 사울이 뽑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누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인지 판별하고 설득하기 위함이죠.
결국 그 결과로 사울이 뽑히게 됨으로써 사무엘의 선택과 기름 부음이 옳았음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모든 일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마음대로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일을 다 하고 인간들에게는 자, 사울을 너의 왕으로 택했으니까 알아서 받아라 라고 통보하실 수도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은 사람들의 인정과 절차를 무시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독재자가 휘두르는 절대적인 권력이 아니라 모든 이들이 알아볼 수 있는 모습으로 섬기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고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지만 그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알아볼 수 있는 방법으로 사람들이 그 당시 사람들이 납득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제비뽑기를 통하여서, 그리고 오늘날은 여러 가지 방법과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우리를 설득하시며 찾아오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을 보면 왕을 달라는 인간들의 요구가 사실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었음을 다시 한번 밝혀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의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명씩 여호와 앞에 나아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너희는 너희를 모든 환난과 고난 속에서 건져낸 너희의 하나님을 버리고 너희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나에게 요구하였다. 좋다. 이제 너희는 지파와 집안별로 나 주 앞에 나와 서거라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들은 왜 하나님이 아닌 인간 왕을 선택하였을까요? 인간 왕을 선택하면 그가 자기들의 모든 거추장스럽고 힘들고 번거로운 일을 그 인간 왕이 대신 해줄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대신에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이 자신들의 권세와 권력을 가지고 자기들을 지켜주는 것이 낫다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백성들은 단 하나만 포기하면 됩니다. 뭐만 포기하면 될까요? 자유만 포기하면 됩니다. 자신들의 자유만 포기하고 그 자유만 왕에게 반납하면 그 왕이 모든 것을 알아서 해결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지배, 이집트의 지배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의 뜻과 정면으로 위배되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자유인으로 만들고 온전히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결단하며 살아가는 자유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애굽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안정감과 편안함이라고 하는 미명 아래 자기에게 주신 그 놀라운 자유라는 특권을 인간 왕에게 반납해버렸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십구 절에서 그 백성들이 왕을 달라는 요구에 대해서 너희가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기를 버리는 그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왕을 세우며 선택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제비를 뽑고 여러 가지 절차를 거치고 사무엘을 보내는 등 모든 사람들이 납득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 자기 자신의 자리를 사울에게 내어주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신약성경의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게 됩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다 달라고 해서 집을 나갔을 때 그 아버지는 어떻게 응답하였습니까? 아들을 강제로 집에 묶어두고 구속하지 않았습니다. 집을 나가겠다는 아들을 욕하며 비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순순히 그 모든 재산을 다 내어주고 제갈 길로 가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마치 오늘 본문에 나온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자신의 자리를 사울에게 내어 주었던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은 만일에 여러분의 자녀가 요구하며 간절히 떼쓰고 바라는 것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뻔히 그 앞이 보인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응답하시겠습니까? 그 자녀가 떼쓰고 바라는 게 결코 좋은 것이 아니고 그 자녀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뻔히 보는데 부모님은 보이지 않습니까? 어른들은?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탕자의 아버지처럼 대할 부모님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하늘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당신의 자녀들이, 자녀들이 가고자 하는 그 길을 막지 않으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단순히 팔짱 끼고 그래 너희들 어, 어, 얼마나 잘 되는지 어디로 가는지 두고 보자 하며 매몰차게 대하지도 않으십니다. 당신의 자녀들이, 당신의 백성들이 선택한 그 결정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를 분명히 아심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존중하시며 인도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런 모든 상황이 잘 파악이 안 되는지 이십칠 절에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자기들이 왕을 달라고 해놓고서 막상 왕이 세워지니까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라며 매몰차게 그 사람을 멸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의 모습의 단면이라는 것이죠. 또 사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리더십에 따르지 않는 자들이 반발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잠잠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그 사울이 겸손하였다라고 볼 수 있지만 다른 의미로 해석하면 자기에게 주어진 지위와 자리가 얼마나 큰 것인지 아직 실감을 못했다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럼 그들이 왕을 요구한 대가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스라엘 왕국이 그렇게 왕을 세워서 천년만년 잘 살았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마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울왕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은 모든 왕들의 결과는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벨론 포로와 유다 예루살렘 멸망으로 치닫고 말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왕을 허락하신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들의 잘못된 그릇된 선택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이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울과 같이 하나님의 자리를 인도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시고 하나님의 정권을 위임받은 지상 대리자가 바로 오늘 우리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특권과 권세를 잘 알지 못하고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은혜의 방편과 영적인 훈련을 통하여서 그리고 많은 상황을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진정한 왕 같은 제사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설령 삶 속에서 실패할, 실패한다든지 실수가 있더라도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 원합니다. 우리가 설령 잘못된 선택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곳에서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이 어떤 것인지를 능히 보여주신다라는 사실, 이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 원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속한 사회와 가정과 교회에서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들이며 하나님 나라의 지상 대리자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을 고백하며 당당히 살아가는, 당당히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복된 상일의 모든 지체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결정과 선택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여전히 왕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우리의 잘못과 부족함으로 인하여서 눈물 흘리고 아파할지라도 그곳에서 다시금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탓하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들의 모든 부족함도 선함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만이 진정한 평안함, 평안의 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뜻을 고집하는 어리석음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탓하지 아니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선함을 또한 보게 됩니다. 우리도 그러한 주님을 닮아 내 마음에 들지 아니하더라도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를 존중하며 세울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거역한 우리 인간들을 섬기신 그 주의 모습을 본받아 나도 다른 이들을 세울 줄 아는 거룩한 섬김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진으로 고통받고 있는 튀르키예의 많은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그 땅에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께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